주유가 완료됐고 이제는 출발합니다. 다 했는데 아니요. <laughs> 먼저 찍고 계시거든요.
아니요.
아 근데 민주 저렇게 탈 줄 알았으면 바퀴를 반대로 해줄 걸 그랬다. 괜찮아요.
아, 그러네.
괜찮아요? 이민규 씨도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음.
응. 출발합니다. 난 찍을 수 없어. 너무 슬퍼. 니, 니 모자이크 하나도 안 해줄 거예요. 언니도 모자이크 하나도 안 할 거예요. 아이씨. 아, 님 이렇게 <laughs> 정보를 막 흘리시면 찍기가 어렵.
그리고 난 손이 화장실에 있고.
네, 우선은 들어가서 갈게요.
네.
<laughs> 힘드세요 혹시?
아니요, 작은 거.
아, 출발. 음. 우리 고생하는 민규. <laughs> 아, 갑시다. 따사롭군요. 우선 일 층 여기서 유심도 받아야 돼서 화장실, 화장실 저희 갔다 와 민규야. 여기 여기. 난 안 갈 거야. 이따 갈 거야. 시작부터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기분 좋게 떠나야 합니다. 헉! 핸드폰 안 들고 왔다. 이제 유심 찾으러 가야 돼요. 신청 잘 하셨죠 다들?
맞아요. 예, 예, 예.
네네. 랄라랄라라. 안녕하세요. 네, 예약. 권우리야. 네.
네.
저는 유심이랑 키 하나씩 들어있고요. 안내문 앞뒷면 다 읽어보세요. 네. 유심 개또. 봤는데? 나 그거 캐리어에 달려있음.
갈까요?
근데 캐리어에 달아놓으면 일본 도착했을 때 없겠지? 아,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일단 혹시 몰라 따로 챙겨. 근데 너 달린 게 너무 많은데? 이 퐁퐁이까지 있어가지고.
맞대?
왜? 없대? 안 뜬다고? 어, 어, 딴 거 아니야?
그때 민주랑 민주랑 보고 확인 잘했었는데.
어. 왜 안 떠? 야, 이번 여행 이상하다. <laughs> 불안하다.
예약하게
큰일 났다. 아니 근데 이게 너무 귀엽다. 이 entrance 모임? 그리고 방마다 게이트라고 돼 있어.
아.
우와. 장난 아님. 아 이거는 좀 찍을만 하지 않나? 민규 넌 관심 없어?
근데 되지. 이거 내가 할까?
가격 얼만데? 가격 보고 결정합시다.
똑같지 않을까?
아 얘는 두 개로 나와? 아 그러네. 아 아니네. 네 컵짜리 있어.
내 컷도 있네. 내 컷도 있고.
네 컵 있고 두 컵 있고? 뭐가 더 예쁘냐?
이제 민규 바이오 정보 셀프 등록이 끝나면 밥을 먹을 겁니다. 너무 얼빡인가? 하지만 난 이, 이 구도가 좋은데. 얼빡! 약간 아, 그, 그는 모공이 좀 보이실 것 같아서. 네. 아, 밥을 뭐 먹지? 근데 원래 이런 아, 일본어구나. 아무튼 한식을 먹어줘야 되거든요.
위에 거만 되나요?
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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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록했어요?
위에 건 했어요.
아, 그럼 됐어요. 아, 나 얼굴 너무 가까이서 찍었어. 큰일 났어. 그러면 우선 올라갑시다. 여기, 여기, 여기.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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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laughs> 춤을 되게 열심히 추시는데? 신나가지고. 약간 네가 제일 신난 것 같긴 해. 음, 요런 메뉴들이 있고, 나 전에 여기서 우렁된장찌개 먹고 갔었어.
음.
그리고 저 앞에 가면 와, 확실히 고명이 다르네요.
어.
이건 양지, 이거는 소갈비탕.
갈비탕.
마이무 마이무.
맛있게 드세요.
네, 마지막 한식 야무지게 조져봅시다. 와, 민규 고기 대박이다. 짱 굵어, 짱 굵어. 근데 여기서 안 보이나? 괜찮습니다. 아, 방금 보여주시네. 이제 내려가서 출국 심사 하고 기다리다가 비행기를 타고 갑니다.
구백 원 넘어서 지금 슬퍼하네.
와, 우리 엄마 되게 잘 바꿨다. 그러면 엄마 팔백육십 원일 때 바꿨거든?
그럼 무조건 이거지.
오, 진짜 잘 바뀌었네.
그럼 무조건 이거.
아, 좀 더 바꾸라고 부추길걸. <laughs> 부추길걸. 아, 그럼 내일은 오를 수도 있으니까 카드 결제는 오늘 많이 해야겠네?
그치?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지.
면세점 쇼핑하실 분 없으시면 나 혼자 할게요. 뭐 인생은 원래 혼자야. 네가 응 안 해, 저요 안 해줬어. 저요, 저요. <laughs> 좋아요. 함께 합시다. 네, 우선은 오른쪽에서부터, 우리가 저쪽에서 타기 때문에 오른쪽에서부터 이렇게 훑으면서 갈게요.
우리 저번에 거기서 봤지?
응, 응, 응. 아니 이거 하리본데 너무 악마처럼 이거 애들 보면 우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아니 이게 더 무섭? 아 이게 제일 무서운데? 아니 이게 이게 제일 무서워.
근데 제일 앞에다 뒀네.
진짜 사악하게 생겼다. 어떡하지?
그러니까 얘네는 좀 귀엽기라도 하지. 킨더. 어, 키티!
어디 막 열릴 구멍은 안 보이는데.
그냥 깨는 거야? 그러면 대신 좀 깨끗하게 열리지 않, 깨지지 않을까? 탕 하고 그냥 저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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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내 초록색 마지막. 초록색 여권 마지막입니다. 내 마지막. 벌써 일본에 거의 다 도착을 했고 제주도보다 가까워서 너무 좋네요.
지금 소프트뱅크가 더 있긴 해. 근데 여기에는 케이티가 더 있어.
아, 너 <laughs> 이천만 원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이걸 안 하네.
너 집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후쿠오카 갔다 이천만 원 썰푼다.
그러니까.
<laughs> 유튜브 어, 조회수 많이 오를 듯.
어, 오빠 이걸.
Welcome to 후쿠오카.
아니, 신고를 하고 나왔는데 지금 여기 공항이 뭐 다 이렇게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공사부예요. 이게 맞나요?
view도 공사 view인데 우리 캐리어가 너무 늦게 나와서 <laughs> 캐리어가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지금 택시 줄이
네, 그게 제일 늦게 나왔어요. 그리고 누가 훔쳐온 줄 알았을 거예요.
우리 수속하는 그 줄보다 훨씬 길어요.
네 번 정도
그래도 뭐 생각보단 빨리 줄어드는 것 같기도 하고 아직 체크인 시간이 조금 남았기 때문에 여유롭게 여유롭게 갈 겁니다.
내 캐리어에 여기 가봅시다.
아시겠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이게 택시가 거의 탈 때가 되니까 막 안 오기 시작하고 곤란해 곤란해. 그러니까 우리 되게 오늘 <laughs> 재밌네.
참 쉽지 않다. 일본 여행
아니, 택시 줄을 오래 섰단 말이죠.
좀 무서워요, 여기.
근데 일반 승용차에 우리 짐이 너무 커서 안 들어간다고 택시 기사님한테 빠꾸를 먹어서 우리가 앞에 택시를 못 타고 있었는데 뒤에 분이 오셔가지고 그럼 뒤에 분들 타게 두지 왜 하면서 화를 내셨는데 우리는 뒤에 분들 타게 했다.
억울합니다.
억울하고요. 그리고 택시 기사님들끼리 또 싸우셔가지고 <laughs> 왜 싸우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무서웠고요.
그래도 탔습니다.
하, 쉽지 않네요. 그래도 드디어 탔으니까 우리 이제 즐겁게 놀아봅시다.
즐거운 마음으로 놀아야지.
덕분에 프리미엄 택시 탔어요.
맞아.
너무 신기하고 약간 연예인 차 같아.
택시가 짱 커요.
여기 신발장 있고, 아, 불 켜고 끄는 게 다 여기 있나 보다. 여기는 욕실. 뻥, 오, 오.
괜찮네.
불 켜고 여기가 화장실이고, 오, 아닌데?
뭐야? 화장실은 어딘데?
여기는 세탁실.
아, 이게 화장실인가 보다.
화장실이야?
어, 미니 세면대도 있어.
야, 나 욕조 있어, 욕조!
미니 세면대.
너무 좋아요.
귀여운데?
아니, 잠깐 미니 세면대가 있다고? 야, 그럼 굳이 우리 누가 샤워할 때 똥 못 싸는 거 아니네? 야, 비데도 있어.
응. 좋다.
아, 여기 후기가 없어서 사실 너무 걱정했거든. 야, 야! 진짜 대박이다. 침대마다 옆에 콘센트 다 있음.
아, 좋다.
야, 그리고 십 층이라서. 야, view! 야! 숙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우리 여태까지 힘들었던 거 약간, 약간 잊었어.
가자. 진짜. 어, 진짜. 살짝 잊었어요.
그러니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요.
우리 이제 첫 밥은 이치란으로 갑니다.
너무 좋아.
가보자고.
이거, 이씨, 이거 먹어볼까? 이 야사이 같은데.
그거 너무 야채인데요?
졸라 곤란한데.
야채요.
네, 이렇게 예뻐요. 시티점이 항상 손님이 별로 없더라고. 딱 이럴 때 와줘야 돼. 근데 지금 빈자리가 다 띄엄띄엄 있거든? 기다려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우선은 이걸 보고 주문을 하고. 응, 응.
자, 이거 보고 싶은데?
맛, 기본. 왜? 뭘 물어보고 싶어?
얼마나 매운지. 일에서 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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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야.
이거 안 넣어야 돼?
기본 그걸로 해. 할 거면 차라리 그걸로 해. 이분의 일은 진짜 아니야.
いらっしゃいませ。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지점마다 그릇이 좀 다른데 여기 지점은 이렇게 생겼어요. 도시락처럼. 이게 싫어서 이제 밥을 다 먹었는데 캐널시티 입지라니 줄이 없는 건 좋은데 너무너무 더워요. 매장이 너무 더워서 진짜 먹자마자 뛰쳐나왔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산리오 갤러리에 가서 하모니랜드 티켓을 사야 합니다. 얘네들 티켓 안 파는 거 아니야? 그럼 진짜 레전드인데? Yes! 하모니랜드 티켓을 할인 가격에 구매를 했고요. 내부는 촬영이 원래 금지여가지고 찍지 않았습니다. 전에 직원분에 뭐라 한 적이 있어가지고. 인형 뽑기 하러 가야 돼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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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러 가야 되거든요. Oh my god. 생각보다 안 큰데 근데? 아닌가? 아니 너무 귀엽다. 물론 귀엽지 않은 것도 많긴 한데 저 도전합니다. 어, 아니 근데 병준이는 제리 좋아하는데 제리가 앞에 없어. 어, 안 가! 어, 안 가는데?
오잉?
아, 이렇게 옮겨오나 봐. 신나? 인형 뽑기 장면은 편집이 됐지만 저 친구 아주 큰 쿠로미를 얻었다고요.
행복합니다.
알겠다. 기분이 좋군요. 저 앞에
그 사람 얼굴만 인식할걸?
세븐일레븐이 있어서 저기서 음료를 한 사발 시원하게 들이킬 예정입니다. 어, 어 파우치 괜찮. 맞아, 나 파우치 사줘야겠다, 아란이한테.
이거 사줄게.
밑에도 있는데? 이거보다 이게 나?
아란이는 좀 이만한 거 쓰지 않나?
맞아, 좀 작은 거 써.
그러니까 이거 어때? 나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아란이.
그래? 그러면 이거. 아니 진짜 근데 종류가 저번에 비해서 너무 많아졌고 캐릭터 관련 상품이 미치도록 많아서 뭐부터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야! 민주야, 일본 오면 이런 거 사줘야 되는 거 아님?
오, 이건, 이건 마음에 드는데?
와, 근데 시나모롤 왜 자꾸 여자 거 하고 있냐고.
시나모롤.
남자애라니까. 배은망덕한 놈.
<laughs> 배우는.
이게 더 귀여워서 바꿀 거예요. 우선은 한국에 키티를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키티 두 개 사고, 여름 버전 있거든요. 근데 안에 털 있는 버전으로 또 나왔어. 이번엔 사이즈도 좀 다양하네. 근데 이미 있기 때문에 또 살 순 없어. 그리고 착화감이 개똥이라서 <laughs> 추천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귀엽죠. 아 근데 이거 좀 징그럽다. 여드름 난 것 같아. 이건 좀 귀여운데? 다츠마루도 사야겠다. 아, 민주 기분 좋아. 이 미친 야경과 우리의 민주. 행복해. 행복해요, 그죠? 네. 네, 야식 사러 가보겠습니다.
너무 즐겁다. 너무 즐거워. 이렇게 즐거워.
어.
네, 여기도 가볼 거예요.
슬퍼서 울어야 돼.
근데 이십사 시간이야 여기? 보통 다 드럭스토어 하면 tax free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 지금 밖에는 tax free라고 적혀 있거든요. 근데 tax free가 안 된다 그래서 다른 데서 못 구한 것만 결제하고 가기로 했습니다. 아니 근데 저기 tax free라고 돼 있거든요. Tax free shop이라고. 근데 안 된대요. 속상하죠. 그래서 애들 나오는 대로 바로 편의점으로 가려고 합니다. 네, 저기 저기 로손 간판. 네, 아홉 배 확대해야 보이는 저길 갈 거예요.
바르고 초콜릿도 샀어요.
다 샀어요. 근데 아쉽게도 그 오뎅에 치쿠아랑 그 계란말이? 다마고야키? 없어요. 그리고 힘줄인지 그것도 없었고 너무 너무 늦게 와서 그런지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무만 <laughs> 일무하고. 네.
오늘은 가볍게 먹고 내일 또 먹는 걸로.
네? 가벼운 거 맞아요?
예.
<laughs> 타코야키 식었으니까 다들 야무지게 드세요.
私、画で飲水ですけど劇作家ですから、庶民は ですね、あのフラン スに長く滞在してたんです。
네.
コメディ・フランセーズとかの劇場にも通ってたという記録が残っていたり、で、あの演劇の中にあの三一
맛있겠다. 맛있나요? 드셔보세요.
누가 숨겨진 모르 찾아서.
致の法則っていうのがあってです ね、 まあ、時間と場所と声、例えば一晩なら一晩で起こるので、ずっと時間は一定で
음.
근데
進むっていう形式があるんですけど、それをまあそのまま踏まえてるんじゃないかっていうことですね。
맛있어?
それから、そもそもが西洋哲学ではソクラテスの時代からこの問答っていうのはよくあったんで、まあ、それをまあ踏まえてるっていうのもあります。
야, 타코야키 미쳤어.
で、私からすると一番の理由は、当時こういった難しい思想とかを日本語に落とし込んでいくためには 話し言葉の方が良かったんではないかっていうことなんですね。
한국에서 먹던 타코야키는 다 거짓말이야. 너무 맛있다.
これはあ のこの時期
따뜻할 때 먹었으면 진짜 더
음.
というのはですね、ちょうど言文一致が始まっ た時
맛있겠다.
별로 안
代なんです。
음!
二葉亭四迷がちょうど浮雲という作品を書くのと同じ、同じ年なんですけれども、ここで初めてあの言文一致の小説が
음, 잠시.
음.
できるんですね。でもまだまだ日本人が自分の考えをそのまま散文にして書くということはできな かった。
어, 무슨 맛 나?
私たちにとっては今当たり前のことです。